여기는 푸꾸옥의 혼똠섬입니다.
안녕하세요. 우리는 지금 푸꾸옥의 썬월드를 찾아가는 중이에요. 썬월드는 푸꾸옥 최대의 어마어마한 규모의 복합 관광단지로 푸꾸옥의 대표적인 관광 명소 중 하나인데요. 푸꾸옥 섬 남쪽 끝에 위치한 썬월드는 중심가인 선셋타운에서부터 혼똠섬까지 해상 케이블카를 연결한 후 호텔과 카페, 워터파크와 테마파크 등 볼거리, 먹거리, 즐길거리 등을 한가득 만들어 놓았더라고요. 자, 그럼 푸꾸옥의 명소인 선셋타운을 돌아본 다음 해상 케이블카를 타고 환상적인 혼똠섬까지 떠나볼까요? 우리는 푸꾸옥 시내에서 택시를 타고 약 삼십 분 정도 달려서 선셋타운에 도착했는데요. 푸꾸옥 시내를 벗어나 선셋타운이 가까워질수록 벌써부터 도로 양옆으로 펼쳐지는 건물들이 눈을 사로잡네요. 썬월드는 다낭의 바나힐을 개발한 것으로 유명한 베트남의 Sun Group이 푸꾸옥에 건설한 인공마을인데요. 다낭의 바나힐이 프랑스풍 컨셉이라면 여기는 이태리풍의 컨셉으로 아말피 해안의 모습을 모티브했다고 하죠. 선셋타운에 막상 도착했는데 규모가 생각보다 훨씬 커서 어디에서 내려야 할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잠시 돌아보다가 일단 광장에서 내렸어요. 먼저 선셋 빌리지를 가볍게 산책하며 분위기를 느껴볼까요? 와우, 이 놀라운 풍경 다 뭔가요?
베트남 푸꾸옥이 아니야 여기 지금. 그지? 이태리네, 이태리 그냥. <laughs> 속이기 딱 좋다.
정말로 지중해 해안 마을을 연상케 하는 게 너무나 이국적이네요. 갑자기 이태리로 순간이동한 듯 눈으로 보면서도 믿기 어려울 정도라 입이 다물어지질 않네요.
포지타노래 여기가. 포지타노 스트리트야. 부겐베리아 진짜 끝내준다. 너무 예쁘다. 베니스 스트리트래 여기가.
알록달록한 건물과 곳곳에 숨겨진 포토스팟들이 그림처럼 펼쳐지는 게 아니겠어요?
<gasps> 저 부겐베리아 진짜 끝내준다.
게다가 상상을 초월하는 엄청난 스케일 좀 보세요. 파스텔톤의 건물들이 햇살을 받아 반짝반짝 빛나고 좁고 구불구불한 골목길은 마치 유럽의 지중해 마을에 온 듯 영화의 한 장면처럼 아름답네요. 누가 여길 베트남이라고 하겠어요? 지중해풍 건물 사이를 걷다 보면 화려한 외관만으로도 여행자의 카메라를 멈추게 하는데요. 마치 영화 세트장 속을 달리는 듯한 느낌이 들지 않나요? 그렇게 걷다 보니 햇볕이 너무 강렬해서 따갑고 또 뜨거워서 숨이 다 차는 거 있죠. 그래서 잠시 쉬어가기로 했는데요. 시원한 카페에서의 시원한 음료 한 잔, 그 자체가 바로 휴식이겠죠? 자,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인 해상 케이블카를 타고 혼똠섬으로 떠나볼까요? 선셋타운에서 출발한 케이블카는 이천이십오 년 현재 세계에서 가장 긴 해상 케이블카로 기네스북에 등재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혼똠섬까지 무려 칠 점 구 킬로미터로 약 이십 분 동안 바다 위를 가로지르는데 출발하자마자부터 펼쳐지는 황홀한 풍경에 정말 말로 표현하기 힘들 정도로 탄성이 절로 나오네요. 에메랄드빛 바다 위를 마치 유유히 날아가는 듯한 착각도 들고요. 케이블카에서 내려다보는 이 비현실적인 경치는 짧지 않은 이십 분 동안 천천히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마음껏 감상할 수 있어서 여행자들에게 인기라고 합니다. 마침내 거대한 케이블카 타워가 시야에 들어오는데요. 혼똠섬에 거의 도착했다는 신호입니다. 케이블카에서 내리면 바로 아쿠아토피아로 연결되는데요. 워낙 넓어서 안내판만 보고 가기엔 부족해 보이죠? 직원에게 가이드맵을 받은 다음 간단한 설명을 듣고 나서야 돌아보기로 합니다. 사실 혼똠섬은 단순한 섬이 아니고 복합 해양 레저 공간이라 다양한 어트랙션이 무수히 많기 때문에 하루 종일 시간을 보내기에도 모자란데요. 그래서 케이블카 운영 시간도 미리미리 알고 가야 해요. 선셋타운에서 첫 번째 출발은 오전 아홉 시고 혼똠섬에서 마지막 출발은 오후 다섯 시이기 때문에 시간도 체크해야 하고요. 혼똠섬은 여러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네이처 존에는 산책길과 식물원의 조각공원이 있고요.
하늘로 솟은 드랍 타워인 이글아이도 보이죠? 구름이 닿을 듯한 높이까지 올라간 다음 순식간에 낙하하는 순간이 짜릿해 보이네요. 아쿠아토피아엔 워터파크가 있는데요. 케이블카 왕복 티켓을 끊으면 아쿠아토피아 워터파크 입장권이 포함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수영복 등 물놀이 준비를 해가면 워터파크를 즐길 수 있는데요. 워터슬라이드의 각종 놀이기구까지 다양해서 가족끼리 물놀이하기엔 더없이 좋아 보였고요. 워터파크를 이용하려면 거의 하루 종일 소요되니까 느긋하게 즐길 계획을 세우셔야 할 듯합니다. 다음으론 비치 존으로 맑고 잔잔한 전용 해변이 있어요. 고운 모래가 펼쳐진 해변도 넓고 근사해서 여기서 물놀이를 할 수도 있거든요. 예쁜 포토존도 여럿이라 사진 찍기 놀이를 하기에도 아주 좋더라고요. 우리는 해변을 거닐며 사진만 찍었는데도 시간이 훌쩍 가버렸어요. 해변에는 파라솔이 있는 선베드와 해먹이 준비되어 있어서 낮잠을 자거나 책을 읽으면서 여유롭게 쉬어가기에도 딱 좋고요. Seafood 레스토랑과 카페가 있으니 식사 걱정은 안 해도 되는데요. 음료나 간식거리를 준비해가면 식사 외에도 여유있게 피크닉을 즐길 수 있으니까 참고하세요.
기프트 샵을 지나서 케이블카를 다시 타러 갑니다.
입장료는 성인이 칠십오만 동에 어린이는 육십만 동이니까 참고하세요.
자연바람이 들어와 여기가. 그래서 여기서 있으면 더 리얼한 느낌을 받을 수 있어. 와, 이걸 어쩔 거야 이거를. 데리고 가자, 우리 데리고 가.
에메랄드빛 바다의 매력에 푹 빠져서 마치 기분 좋은 꿈을 꾼 듯 만들어주는 환상적인 썬월드가 정말 볼수록 놀랍네요. 케이블카가 육지로 점점 다가갈수록 마치 한편의 영화 같은 경치가 펼쳐집니다. 알록달록한 색과 푸른 바다가 어우러진 그 모습은 마치 동화 속 마을 같기도 하고요. 멀리서 보이던 키스브릿지와 해안가의 모습이 점점 선명해지면서 드디어 선셋타운으로 돌아옵니다. 선셋타운으로 돌아온 후 식사는 바닷가에 위치한 이탈리안 레스토랑에서 했는데요. 화덕 피자가 맛있어 보여서 주문했고요.
비프 스테이크 샐러드는 부드러운 소고기와 채소가 발사믹 드레싱과 잘 어우러져서 메인 요리로도 아주 충분했어요. 레스토랑은 세련된 인테리어에 로맨틱한 분위기인데다가 유럽의 어느 한적한 해변 마을에 와 있는 듯한 착각이 들 만큼 아름답고 특별했고요. 저 멀리 바다 한가운데는 키스 브릿지도 보이는데요. 해질녘 다리 위에서 연인이 키스를 나누면 사랑이 영원히 이루어진다는 로맨틱한 이야기를 품고 있는데요. 연인과 함께 찾는 이들에게는 특별한 의미를 선사하겠죠.
맞아. Thank you.
햇살과 바다 그리고 이국적인 풍경을 간직한 선셋타운은 아름답고 특별해서 푸꾸옥 여행 중에는 빼놓을 수 없는 명소임이 확실한 것 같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푸꾸옥 여행에 도움이 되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푸꾸옥 여행에 대한 소소한 이야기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김지영의 여행 채널.